자치분권문화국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2018년은 자치분권문화국 신설과 함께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실현을 위한 제도를 마련하고 관광, 문화, 교육 기반 조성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올해는 시민주권 특별자치시 5대 분야 12개 과제를 본격 실천하고 대외로 성과를 확산해 나가겠습니다. 지속적으로 문화체육 관광 인프라를 확충하는 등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첫째, 시민의 일상적인 시정 참여와 소통을 통해 시민주권을 강화하고 우리 시 특성에 맞는 자치 모델을 구축하겠습니다. 먼저 시민들과 의견 수렴과 소통을 위해 읍면동 시민과의 대화를 지속 진행하는 한편 하반기부터는 읍면동별로 주민 공통 관심사에 대한 소규모 토론 중심의 시민과의 대화를 운영하겠습니다. 읍면동장 시민추천제는 주민 참여와 호응이 높아 당초 목표를 상향 조정하여 모든 읍면동으로 확대 시행하겠습니다. 시정 전반에 대해 심의 자문 역할을 하는 시민주권회의는 10개 동과 240여 명으로 구성하여 1월 말에 출범식을 갖고 2월부터 본격적으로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올해 159억 원으로 편성된 자치분권 특별회계는 내실 있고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운영 지침을 마련하고 읍면동 순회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세종형 자치 <clears throat> 모델 구축을 위해 세종시법 개정안을 1월 중에 정부에 제안하고 금년 내 국회 통과를 목표로 노력하겠습니다. 올 하반기부터 자치경찰제가 차질 없이 출범할 수 있도록 관계부처와 긴밀히 협의하고 시민에게 양질의 치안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둘째, 마을 공동체와 사회적 경제 조직을 육성 지원하고 마을 민주주의를 활성화하겠습니다. 마을 공동체 지원센터를 설립하여 마을 공동체를 육성 지원하고 전국 최초로 마을 단위 기록물을 보존 관리하는 마을 기록 문화관을 설립하여 주민자치 기록문화를 확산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사회적 경제 기업을 육성하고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사회적 경제 인재를 양성하겠습니다. 사회적 경제 조직의 자립 기반 강화를 위한 사회투자기금 10억 원을 신설하고 성장과 자립을 지원하는 사회적 경제지원센터를 착공하겠습니다. 주민자치회와 관련된 조례를 개정하여 실질적으로 마을자치를 할 수 있도록 권한을 부여하고 주민자치회를 4개소에서 5개소를 시범 운영하겠습니다. 읍면동별로 마을계획단을 구성하여 주민들의 직접 마을 문제를 발굴하고 해결할 수 있도록 시민 주도의 상향식 마을계획 수립을 지원하겠습니다.
지난해 시범 실시한 시민주권 대학을 확대하여 기본과정에 연간 600여 명, 심야 과정에 연간 300여 명을 교육하는 등 주민자치 역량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복합 커뮤니티센터의 원활한 운영을 위한 주민 중심의 민간협의체를 구성 운영하여 주말 개방 등 시민들의 다양한 시설 이용 수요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예정입니다. 셋째, 시민들의 삶의 질 제고를 위해 문화, 체육, 관광 환경 조성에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시민들의 일상 속에서 쉽게 문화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문화공연을 확대하고 문화예술 교육을 지원하기 위해 청소년 문화도시기획단을 신설 운영하겠습니다. 또한 시청자 미디어센터, 아트센터, 향토유물박물관, 음악창작소 등 문화 인프라를 지속적으로 건립 유치하고 장욱진 화백, 생가복원 및 기념관 건립 등 선형사업을 통해 우리시 대표 문화 브랜드로 육성하겠습니다. 시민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생활체육을 활성화하는 한편 전국 규모 대회를 개최하고 종목별 대회 참가를 지원하는 등 엘리트 체육 육성에 노력하겠습니다. 행복청과 협력하여 종합운동장 마스터 플랜을 수립하고 금강스포츠공원은 금년 내에 완공하겠으며 조치원 시민운동장과 장애인용 국민체육센터도 3월 중에 착공하여 차질 없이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중장기적인 관광 활성화를 위해 전략과 비전을 담은 관광진흥계획을 수립하고 세종축제를 지난해보다 더욱 발전시켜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시민들의 생생한 의견을 관광정책에 반영할 수 있도록 세종관광발전 시민포럼을 구성 운영하고 김종서 장군 역사테마공원 2단계 사업과 전위초소 역사공원 조성도 본격 추진하여 역사문화자원을 보존하고 관광자원화하겠습니다. 넷째, 지역사회와 학교가 함께 미래인재를 육성하고 배움과 삶이 어우러지는 교육환경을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세종행복교육지원센터를 설립하여 우리 아이들이 체험학습과 방과후 활동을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무상급식에 이은 무상교복 지원으로 학부모의 교육비 부담을 낮춰 교육의 공공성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교육도시의 위상 제고를 위해 평생학습도시 지정을 추진하고 평생학습의 거점기관인 평생교육진흥원을 새롭게 건립하여 전문화된 평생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지역 현안 문제 발굴과 해결을 위한 민주시민교육을 활성화하고 시민이 직접 강의하는 지식기부 시민 아카데미를 운영하여 지식기부를 활성화하겠습니다. 지난해 12월 착공한 시립도서관은 2021년 개관을 목표로 차질 없이 준비하겠으며 유도서관을 확충하고 공공도서관 개관 시간을 연장하는 등 시민들의 다양한 독서 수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자치분권문화국 주요 업무계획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어서.